안녕하세요. 시그널 성형외과 원장 남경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게 정말 맞는지 아닌지 모르는 필러에 대한 괴담에 대하여 진실 혹은 거짓 이렇게 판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질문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 다 녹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현재 많은 논문에서 그렇고 완전히 녹지 않는다는 게 사실 정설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완벽히 녹진 않는다, 미세하게는 남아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초음파라는 장비에 대해서 환자분들은 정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큰 기대를 하고 오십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초음파라는 장비는 다른 장비들에 비해서 정확도나 정밀도도 떨어질 뿐만 아니라 어떤 의사가 검사를 하는지에 따라서 많이 결과가 달라져요. 예를 들면 CT나 MRI는 같은 장비면 어떤 의사가 찍던지 사실 같은 결과값을 내겠죠. 그 다음에 판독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만 초음파라는 건 결국 직접 probe를 잡고 검사를 한 의사의 능력에 따라서 그 필러를 찾을 수 있고 못 찾을 수도 있고, 결국 초음파는 검은색과 흰색으로밖에 표현이 안 되는데 거기서 필러도 보통 검은색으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정상적인 구조물과 비교해서 필러일 수 있겠다라고 의심을 하는 거지, 정말 완벽히 미세한 필러, 정말 조그만 필러까지 다 찾아낼 수 있는 건 사실 아니에요. 초음파로 녹이면 좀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녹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많이 초음파를 보러 오십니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꼭 초음파를 보고 녹이실 필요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내가 그냥 처음 필러를 녹인다, 그럼 꼭 초음파 보고 녹이실 필요 없고요. 그냥 가까운 데 가셔서 녹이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필러가 좀 남아있는 것 같다, 근데 이제 확실하게 잘 모르겠다, 긴가민가 아리까리 하실 때는 이제 초음파를 보시고 좀 더 정확하게 어느 정도 필러가 남아있는지 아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예. 제가 예전에 필러로 많이 먹고 살았는데 요즘 필러 환자분들이 예전에 비하면 전반적으로 많이 준 것 같아요. 예전보다 미용 시술을 하시는 환자분들은 훨씬 많이 늘어났는데 상대적으로 필러를 하는 환자분들의 퍼센테이지는 조금 줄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건 많은 분들이 필러를 하시면서 이제 뭔가 모를 좀 불편감, 부작용 이런 것들이 있으셨기 때문에 필러에 대한 안 좋은 내용이 생기고 안 좋은 소문이 돌게 되면서 필러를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줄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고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필러가 아니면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입술입니다. 입술. 입술이 필러 말고는 대체할 만한 시술이 없어요. 입술 필러가 완벽한 시술은 아니겠지만 입술 필러로 만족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입술을 대체할 만한 시술이 없다. 그래서 저는 입술 같은 경우에는 필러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곳은 이마입니다. 이마. 이마를 할 때 지방 이식을 할 거냐 아니면 필러를 할 거냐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내가 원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모양을 만들기에는 저는 필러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방 이식 같은 경우에는 생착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미세하게 완벽하게 조절한다는 게 사실 어렵습니다. 근데 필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모양에 가장 근접하게 할 수 있고 또 마음에 안 들면 쉽게 녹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필러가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코필러죠. 코필러. 예. 사실 수술이 훨씬 좋습니다. 코는 수술을 하시면 돼요. 근데 코 수술을 많이 두려워하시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해볼 수 있다. 이제 수술은 도저히 못하겠고 그래도 내가 너무 코가 낮아서 조금 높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코필러 하시면 충분히 만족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원래 본인의 코가 얼마나 낮았는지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원래 코가 높으셨는데 살짝 높이는 경우, 아니면 코가 원래 푹 꺼지셔가지고 많이 넣으시는 분도 있을 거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주기가 다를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 코 필러의 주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 1년에서 2년 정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필러가 퍼졌냐 안 퍼졌느냐에 따라 다르죠. 퍼지면 당연히 녹이시고 하시는 게 자연스러운 모양을 가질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당연히 적은 용량으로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고 싶어 하는데, 결국 원하는 모양에는 그 원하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은 모양에 따라 원체 달라요. 이제 내가 이마가 이렇게 누웠어요. 이렇게 누웠어요. 이런 분은 필러를 이만큼 넣어야 되겠죠? 근데 이마가 이렇게 섰어요. 이런 분은 요만큼만 넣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가 누웠냐 섰냐에 따라서 이마의 필러의 양은 엄청나게 달라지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마 필러는 사실 3cc에서 10cc까지 다양한 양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환자분이 본인이 정답을 정해놓고 오시면 사실 시술하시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뭐 거의 8cc 하셔야 되는데 본인이 이제 생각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꼭 3cc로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그럼 사실 이제 시술하기 어렵죠. 그럼 이제 저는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뭐 간혹 돌려보내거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설득이 되시는 분도 있지만 설득이 안 되시는 분도 요즘 꽤 있어요. 제일 난감했던 에피소드, 어머님들이 특히 어려운데 20대는 피부가 팽팽하시기 때문에 이게 실제 필러들이 조금 울퉁불퉁해도 피부가 팽팽해서 잘 표시가 안 나요. 근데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마에 주름도 심하시고 쭈글쭈글 하시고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울퉁불퉁한 주름 때문에, 필러 때문이 아니라 이 주름이 있으시니까 울퉁불퉁한 이 주름이 쫙 펴져야 팽팽한 느낌이 되시는데, 20대 30대 필러 하신 거 보고 본인도 이제 이렇게 매끈하게 되리라고 기대를 하고 오시는 거죠. 그렇게 만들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오시면은 기대치를 많이 낮추고 하는 편입니다.